우리 면역력 강화하는 법을 알아볼까요? 일. 균형 잡힌 식사. 신선한 과일, 채소, 단백질, 건강한 지방을 포함한 식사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충분한 수면. 칠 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은 면역 체계를 지원하고 강화시킵니다. 삼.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약화시킬 수 있으므로 요가, 명상 또는 산책과 같은 스트레스 완화 방법을 실천해 보세요. 사. 운동. 꾸준한 운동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오. 흡연과 음주 줄이기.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면역력을 약화시킬 수 있으므로 줄이거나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 비타민 섭취. 비타민 씨, 디, 아연 등을 포함한 영양제를 복용하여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칠. 손 씻기. 규칙적인 손 씻기는 감염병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향상시킵니다. 팔. 유익한 박테리아 복용. 유산균을 함유한 요거트나 발효 식품을 섭취하여 장내 미생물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세요. 위의 방법들을 실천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세요.